안녕하세요. 여러분들 해외여행 가서 에어비앤비 묵을 때 어, 당황한 적 없으신가요? 우리나라는 다 디지털 도어락이지만 해외는 아직 열쇠를 쓰는 곳이 많거든요. 특히 호스트랑 시간이 안 맞아서 무인 체크인 할 때 열쇠를 화분 밑이나 매트 아래에 두는 건 너무 불안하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호스트에게는 필수템, 여행객에게는 알아두면 든든한 무인 키 보관함을 소개하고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, 바로 이 제품입니다. 그냥 투박한 자물쇠가 아니고요. 첫 번째, 이렇게 키 커버가 있어서 비가 오거나 눈이 와도 내부가 녹슬지 않게 딱 보호를 해줍니다. 두 번째, 설치가 정말 자유롭고요. 벽에 나사로 박을 수도 있지만 제가 이 모델을 강력하게 추천하는 이유는 바로 이 고리 때문입니다. 문고리나 기둥 어디든 툭 걸어 놓으면은 어, 끝이니까 위치 바꾸기도 쉽죠. 처음 이 제품을 보시면 이제 사용법에 대해서 좀 어려운 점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. 사용법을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어, 일단 사용자로서, 어, 그러니까 여행객으로서 사용법을 먼저 알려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호스트로서 사용법을 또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이제 여행자로 갔을 때 우리가 이 여기에 열쇠가 들어있다 이런 호스트의 안내를 받고 이제 이 키 보관함을 열게 되는데요. 어, 이렇게 커버를 열면 여기 안에 번호키가 보입니다. 여기서 알려준 비밀번호를 누르고, 어, 위에 노브만 돌리면 되고요. 만약에 중간에 숫자를 잘못 눌렀다면은 밑에 여기 빨간색으로 된 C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초기화돼서 처음부터 다시 누를 수 있습니다. 이게 숫자 네 자리로 이루어지는데 순서는 상관없이 되기 때문에 이제 정확하게 꾹꾹 잘 눌러주시는 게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잘못되거나 열리지 않을 때는 C 버튼 이걸 누르고 다시 시도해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 제품을, 어, 호스트로서 사용을 할 때는, 음, 첫 번째 이 제품을 받으면 처음에는 비밀번호가 설정되어 있지 않아서 그냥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. 뭐 번호를 누르건 안 누르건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는데요. 어, 이거 여기에 이제 처음, 어, 비밀번호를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 제품을 사서 설명서를 반-, 봤을 때, 어, 설명서 뭐도 자세하게 잘 나와 있지 않고 이제 처음 보는 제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어려웠거든요. 그래서 한 일, 이십 분 정도는 헤맸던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지금 설명해 드리는 거를 들으면은, 아, 바로 이해하시고 이제 비밀번호를 쉽게 설정하실 수 있을 겁니다.
그 뒤쪽을 보면은 번호, 번호키 뒤쪽을 보면은 번호키 뒤에 화살표가 있을 거예요. 그 화살표가 일 번부터 영 번부터 구 번까지 모두 같은 방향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. 이게 이제 기본적인 상태고요. 거기에 보면은 일자로 홈이 있는데 이 홈을, 어, 드라이버 같은 걸 넣어서 돌리게 돼 있고요. 이 화살표를 이제 백팔십 도 돌려서 반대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은 이게 비밀번호가 됩니다. 그러니까 이 열쇠는, 이 열쇠 보관함은 이제 비밀번호의 순서는 상관없이 그냥 뭐 한 자리든 두 자리든 뭐 세 자리든 네 자리든 뭐 여섯 자리든 상관없이 이 홈을 돌려서, 어, 기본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되는 게 이제 비밀번호가 설정이 되는 것입니다. 아, 이렇게 처음에, 어, 원하는 번호로 설정을 하고, 어, 바-, 닫기 전에 반드시 사진을 한 장 찍어 놓습니다. 왜냐면은 이제 나중에 비밀번호 까먹을 수도 있는데요. 이 사진을 보면은 아, 비밀번호가 뭔지 알 수 있으니까 요거를 한 장 찍어서 저장을 해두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닫고 노브를 돌리면 이제 잠금이 됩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이제 이 열쇠고리처럼 이렇게 큰 고리가 있어서 이 부분을 어떤 고정된 곳에 걸어 놓고 사용할 수 있는데요. 다른 제품들은 볼트로 이제 뭐 벽이나 뭐 이런 딱딱한 곳에 붙여놓고 이제 가져가지 못하게 해서 사용을 하는데, 이 제품은 이 고리가 있어서 이제 어디다, 어디나 쉽게 설치할 수 있고 또 다른 곳으로 옮기기도 쉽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사용이 편리한 점이 있고요. 물론 이 제품도, 어, 벽에 고정해서 사용할 수도 있, 있습니다. 두 가지 다 되는 거죠. 그래서 고리를 분해하려면 뚜껑을 열고 이제 번호키로 이제 번호를 연 다음에 이 고리 이 위쪽에 보면은 그 누르는 곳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손으로 안쪽 상단에 만져지는 레버를 잡고 오므리면은 고리가 툭 하고 빠집니다. 이걸 걸고 싶은 곳에 걸고 다시 이 본체를 끼워 넣으면은 철컥 잠깁니다. 그래서 이, 그래서 저는 에어비앤비 일 때뿐만 아니라 아니면 사무실이나 뭐 사무실에서 직원들이나 아니면은 뭐 가족이나 그럴 때 뭐 이런 작은 물건, 열쇠뿐만 아니라 무슨 작은 물건을 전달할 때도 이걸 이용하면은 이제 안전하게 이제 그 전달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 링크는 지금 여기 영상 링크되어 있고요. 아, 오늘 소개한 이 제품은 어, 가격도 적, 어, 저렴하고 어, 제품이 상당히 견고하고요. 그 다음에 사용하기에도 여러 가지 어, 방법으로 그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. 제가 이거를 사용, 사용을 해보고 어, 직접 쓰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면 좋겠다 생각해서 지금 소개시켜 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무슨 여행객으로 해외에 나갔을 때 어, 에어비앤비 호스트가 열쇠를 이런 곳에 맡기는 경우를 많이 봤거든요. 그러니까 이 제품을 에 대해서 사용하는 방법 이런 거 이해하고 계시면은 아무래도 해외에 나갔을 때도 걱정 없이 이제 할 수 있으니까 이 영상을 한번 쭉 보시고 어, 한번 아니, 영상을 한번 쭉 보시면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해주시고요. 그리고 제가 사용하면서 더 좋았던 제품들 생기면은 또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